수술 후 처방해드린 약은 꼭 드셔야 합니다. 수술 전 아스피린이나 항응고제를 복용하고 있었던 경우는 추가 약물 복용에 대해서 꼭 담당 의사와 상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수술 후 48시간 동안은 비교적 간단한 활동만 하시는 것이 좋으며 심한 운동이나 무거운 물건을 드는 일, 자전거를 타는 일, 농사일을 하는 것은 2주간은 삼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 후 넣어둔 요도관은 대부분 24시간에서 48시간 사이에 제거하게 됩니다. 요도관이 들어있어도 일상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커피, 탄산음료, 알코올, 매운 음식, 흡연은 수술 후 3일째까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 후에 수분 섭취는 많이 하는 것이 좋으며 하루에 2리터 정도의 수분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수술 후 2달 정도 급뇨나 빈뇨, 약간의 배뇨통이 있을 수 있으나 대부분 저절로 좋아집니다. 심한 열이 나거나 심한 혈뇨가 나오는 경우, 소변이 잘 안 나오거나 심한 통증이 있는 경우는 담당 의사에게 알려서 처치를 받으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전립선 비대증의 수술을 받았더라도 매년 전립선 암에 대한 검사는 받으셔야 합니다. 비대한 전립선 부분만 제거되었기 때문에 정상 전립선 조직은 남아있어서 향후에도 암의 발생 가능성은 있기 때문입니다.